도착한 곳은 알프스 산 기슭에 있는 거대한 마조레 호수다. 호수 주변엔 오래 전부터 이곳을 터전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호수가 워낙 광대하다 보니 마을과 마을을 잇는 배가 마치 버스처럼 운행하고 있다. 나는 배에 몸을 실었다. 상쾌한 바람과 맑은 물을 바라보며 살아 있는 자연을 실감했다. 이호수는 세 계의 아름다운 섬을 품고 있다. 그중 벨라 섬으로 가봤다. 섬 전체가 하나의 작품인 이곳은 보로메오 가문 소유의 여름 별장으로 17세기에 꾸며졌다. 입구에서 발견한 것은 섬의 명물 새하얀 공작새다. Qui gioco a ten mi vecchia Il palazzo qua l'isola bella, costruito nel 1600, circa 1680, era stato costruito in onore della principessa Isabelle, da cui deriva il nome Isola bella. 2600... Molto mm. um, like bello il palazzo da visitare, con i giardini all'italiana. Dove ci sono le tre isole Borrome, l'isola madre, l'isola bella e l'isola pescatori.

아래를 내려다보자 잘 가꿔진 나무와 정원이 한눈에 들어온다. 층마다 다른 느낌의 식물을 키워 이탈리아식 정원을 가꾸었다. 섬 전체가 호수 위에 떠 있는 예술품과도 같다. 특히 초여름에 자라는 다양한 꽃들이 화사함을 더해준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발레 다우스타. 이탈리아 서북부 프랑스와의 국경지역이다 초여름 알프스의 만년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다. 알프스 산맥의 최고봉인 몽블랑. 만년설과 함께 산을 휘감는 눈보라를 보니 장엄한 느낌마저 든다. 산 아래쪽에는 푸른 나무들이 자라고 있어, 계절의 혼돈을 불러일으킨다. 이곳에는 인구 2,700여 명이 살아가는 쿠르마에르 마을이 있다. 예로부터 농민들이 많이 사는 곳이다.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사람들이 모두 겨울옷을 입고 다니는 것이다. 이곳의 고도는 1200m, 고산지대다. 차가운 알프스산맥의 영향을 받아 이곳의 여름은 7월부터 8월까지 딱 2개월 정도다. 그 때문에 사람들은 초여름까지 두꺼운 옷을 입는다. 고산지대라 자외선이 강해 선크림과 선글라스는 필수품이다. 싱싱하게 피어난 꽃 뒤로 보이는 만년선. 이 마을 안에서 사계절을 모두 볼수 있다. Courmayeur è un posto dalle mille anime, è adatto per chi vuole fare sport, per chi ama la natura, per chi vuole rilassarsi. Courmayeur è un paese ai piedi del Monte Bianco che porta alti valori dell'italianità, quindi eh, ci si può trovare la montagna più alta d'Europa ma anche le eccellenze d'Europa, tutto quello che rende fantastico l'Italia. 거리 한복판에서 독특한 차림을 한 사람들과 마주쳤다. 이건 무슨 복장일까? Today is the w n e festival here. Wine festival here? Wine festival? Yes, yes, yes. If y u want to come, raise her. Okay, okay. So you are grape, right? Grape. Grape, yes. Grape girl. 이 포도 소녀들을 따라서 축제장으로 가봤다. 변덕스러운 날씨 탓에 축제는 마을 회관에서 펼쳐지고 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붐비는 장소는 와인을 시음할 수 있는 곳. 이곳에서는 아이스와인을 맛볼 수 있고 건포도로 만든 와인도 있었다. 알프스 고산지대에서만 맛볼 수 있는 독특한 와인을 마음껏 즐길 수 있다. Vado? Allora, il pitigno più rappresentativo della Valle d'Aosta è il Petit Rouge Petit Rouge che in varie declinazioni in base alla zona in cui viene coltivato va a formare dei vini diversi se è coltivato nella zona centrale di Torrette si chiamerà Torrette o Torrette Superiore se è fatto a Neuse si chiamerà Neuse, se è fatto a Chambave si chiamerà Chambave e l'Anferbervie, che è sempre di Petit Rouge, si chiamerà Anferbervie. In base alla piccola zona in cui viene coltivato, dà dei risultati profondamente diversi, ma il vitigno è lo stesso. Per cui fondamentalmente posso dire che è più rappresentativo. è il Il è più rappresentativo. 와인뿐 아니라 와인과 함께 곁들이면 좋을 것 같은 이 지역 특산물도 만나볼 수 있었다. 이들의 주식인 치즈와 빵이 먹음직스러워 보여 사람들의 발길이 계속 이어진다. 이 지방의 특산물이라는 고소한 빵도 맛볼 수 있고 신선한 치즈와 함께 이탈리아식 소시지인 살라미도 방문객들의 입맛을 돋운다. 축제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은 흥겨운 음악 지역 주민들로 이루어진 연주단이 축제의 한마당을 펼치고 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흥겨운 연주에 몸을 맡겨본다. 조용하던 산골 마을에 음악을 타고 활기가 느껴진다. 늦은 오후 축제에 참여했던 빵집을 찾아가봤다. 이곳에서는 이탈리아 전통 방식으로 다양한 빵을 만들고 있었다. 주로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 그날그날 맛있는 빵을 굽고 있다. 이곳에서 주로 판매하는 것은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빵, 포카치아다. 이탈리아에서는 피자 다음으로 많이 먹는 빵이라고 한다. 시골 마을의 유일한 빵집인 만큼 손님이 끊이질 않는다. 음... 음... Aua to you! No, Fantastico! Very, very good! <starts> Ci sono tanti tipi di altre focacce a seconda delle zone, diciamo che la focaccia genovese è la più, è la più conosciuta che c'è. Noi dalla Liguria l'abbiamo esportata in Valle d'Aosta e stiamo continuando da vent'anni a fare la produzione qui in Valle. Focaccia abandonen qua, molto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했다 밀가루에 물 올리브유와 함께 이스트 소금을 넣고 반죽을 한다 반죽이 끝나면 반나절 정도 숙성을 한다 반죽을 적당한 모양으로 펼쳐 갖가지 고명을 올린다. 준비가 끝나면 달궈진 오븐에굽기만 하면 된다. 나는 버터가 많이 들어간 포카치아를 먹어봤다. 담백하고 고소한 버터 향이내입맛에 아주 잘 맞았다. 초여름 알프스의 빙하는 조금씩 녹아 산 아래쪽으로 흘러내린다. 알프스의 사람들은 이 물로 농사를 짓고 생활을 한다. 주민들에게 없어서는 안될 귀한 자원이다. 나는 산에서 내려와 오래전에 만들어진 듯한 돌 다리를 건넜다. 달이 한가운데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 파이프를 타고 물이 졸졸 나오고 있다. 손으로 만져보니 굉장히 뜨거웠다. 이 지역은 온천으로도 유명한 곳이다. 알프스 산맥에는 온천수가 나오는 지역이 많이 있다. 유황, 마그네슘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다고 한다. 알레 산디에는 나시에 달로리도, 다크스타, 몬타냐, 캐비아 모레, 노스트 스파레, 나시에 린테노, 디, 나그로타, 치, 소노, 두, 폰티.

신혼여행지로도 손색이 없다. 가끔은 여행을 가고 자연의 소리를 방해하지 않기 위해 스피커를 물 속에 설치했다. 온천물을 타고 잔잔한 음악이 흐른다. 한적한 시골 마을. 이곳에서 소박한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 나는 전통 요리 예술가를 찾아가 봤다. 언제나 Nice to meet you. <ride> eh, la tradizione non vuol solo dire fare piatti che esistevano una volta, vuol dire usare ingredienti del luogo, cioè trasmettere cosa noi abbiamo nei nostri campi, nelle nostre valli, trasmetterlo alle persone che vengono a trovarci. Perciò nel nostro piatto ci deve essere un po' di, di fantasia, ma non la fantasia che potremmo trasmettere in una città dove si corre velocemente. 아고스티노 씨의 식당 내부는 아주 고전적으로 꾸며져 있다. 마치 이탈리아 전통 마을에 식사 초대를 받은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식당에서 중요한 곳을 보여준다며 지하실로 안내를 한다. 내려가보니 지하의 와인 창고가 만들어져 있다. 자그마치 500년이나 된 지하 와인 저장고라고 한다. 이탈리아의 음식 문화를 이야기할 때 와인은 빼놓을 수 없는 존재인 만큼 좋은 와인 창고를 갖는 것은 요리사들의 큰 자부심이다. Questo è il polmone del ristorante perché tutto il ristorante gira tutto sulla cantina, sul vino. Come cosa, il vino è un complemento che fa parte del cibo. Che noi ogni, ogni piatto cerchiamo di abbinarlo con un vino adeguato, perciò per me è fondamentale avere una cantina così. I 최고의 와인 장인이 특별한 날을 기르기 위해 천병만 만들었다는 희귀 와인인데 그중열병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요리 예술가의 손에서 탄생한 요리는 어떤 모습일까? 주방 안으로 들어갔다. 요리의 재료는 모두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신선한 제철 재료들이다. 이 재료들을 이용해 한 대회에서 상을 받았던 요리를 직접 보여줬다. 한 접시 안에 이 지역의 모습을 담는 게 특징이라고 한다. 싱싱한 채소 위에 직접 만든 새하얀 소스를 뿌려 알프스의 만년설과 계절을 접시에 담았다. 그 위에 화려한 봄꽃을 뿌려 다양한 색으로 장식한다. 드디어 알프스의 자연을 표현한 요리사의 작품이 완성됐다. Io sono molto legato alla tradizione, eh, io amo il mio paese, amo la mia regione e sicuramente non aprirò un altro posto perché, perché questa è casa mia, e a me piace la natura, piace vivere in mezzo alle montagne, andare a cercarmi i prodotti in giro per le mie valli, nei miei boschi, e perciò sono legato molto alla tradizione. 세심한 손길로 완성된 요리사의 식탁. 한입 맛볼 때마다 신선함과 함께 요리사의 정성이 느껴졌다.